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찰지게 욕을 하는 오이영은 욕 플러팅으로 도원의 마음을 뺏어버렸습니다. 손잡기도 안 통하고 고백도 안 통하더니 욕이 통할 줄이야. 찰지게 욕을 하는 이영에게 나 좋다고 할 땐 언제고 이제 마음 변한 거냐, 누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욕을 하냐고 묻는 도원은 이영이 그 마음 아직 유효하다고 하자 입꼬리를 마구 올렸는데요. 아니, 구도원 완전 호구인 척하는 여우 아니냐고요. 이영의 찰진 욕장면을 위해 아기 낳다가 죽을 뻔했는데 바로 둘째 낳자고 랄랄하는 환자 남편 서사가 뒷받침된 게 아주 완벽했어요. 처음부터 자궁 드러내는 수술에 대해 떨떠름한 반응을 보이고 동의서에 서명도 안 하려고 해서 다정한 남편이 아니라 아내를 자궁으로 보고 있는 놈이라는 느낌이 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구도원이 이영이 보면서 웃을 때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되냐고 할 때 그 웃는 표정, 저만 잘생겨 보인 거 아니죠? 솔직히 구도원이 그동안 다정해서 좋긴 했지만 잘생겨 보인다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6화 엔딩에서는 구도원이 완전 잘생겨 보이더라고요. 저도 이영이처럼 구도원한테 완전 빠졌나 봐요. 진중하고 이해심 많고 따뜻한 구도원도 좋고 사돈처녀에게 경솔하게 말 막하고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돈총각도 좋은 것 같아요. 한편 7일 예고를 보니 구도원이 3일간 휴가를 가버리는데요. 도원은 3일간 절대 연락하지 말라며 화난 표정으로 병원을 나섰습니다. 아니, 이영이한테 고백하고 가야지 어디 휴가를 먼저 가냐고요. 솔직히 구도원이 어디 여행 갈 것 같지도 않고 그동안 바빠서 못 친 테니스 치고 집에서 맥주 마시며 넷플릭스를 볼 텐데 말이죠. 과연 구도원은 3일간의 휴가 동안 병원에 단 한 번도 오지 않고 무사히 휴가를 끝낼 수 있을까요? 한편 언슬생 6회에서는 제1위의 발전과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남경과 사비의 이야기, 그리고 난임인 이영희 언니의 이야기가 진행됐는데요. 자, 그럼 6회 간단하게 리뷰하고 7회 예고편 분석하겠습니다. 그럼 당직 스케줄 짜기부터 시작할게요. 제1위는 명은 언니랑 당직을 설 때마다 환자가 많아서 명은 언니랑 같이 당직을 서기 싫어했습니다. 제1위가 초음파 보다가 똥을 난소종양이라고 오해해 명은 언니를 불렀던 것 때문에 명은 언니 이제는 제1위를 찍었나 봐요. 한편 이영희는 구도원이랑 함께 당직을 서고 싶어서 스케줄을 바꾸고 싶었는데요. 그런데 사비가 그런 거 하나도 눈치 못 채고 구도원이랑 당직 서면 편해서 그런 거냐고 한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한편 남경이는 7년간 사귀었다가 헤어진 남자친구 때문에 신경이 거기로 쏠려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남경이 남친 홍기동이 윤카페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9시까지 나오라고 했었는데 남경이 카페에 도착한 시간은 10시 32분이 훨씬 넘었을 때였습니다. 근데 정말 다시 잘해보고 싶었다면 9시에 나와서 남경이 없으면 남경에게 연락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냥 톡 확인만 하고 그 이후에 일절 대답 없음인 걸로 보아 전 홍기동이 윤카페에 안 나왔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남경이가 남자친구한테 미련 떠는 서사가 왜 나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별로 재미있지가 않은데 말이죠. 남경이에게도 7년 연애를 정리하고 새로운 러브라인을 만들어주려는 큰 그림인 걸까요? 한편 제일이는 밤마다 자발적 당직을 서며 응급산모 초음파가 생기면 점구 참관을 했습니다. 제일은 본인 판단에 자신이 없어서 커버해달라고 선배들을 불러서 확인을 받아왔던 것에 대해 구도원에게 따끔하게 혼이 났었죠. 구도원은 책임지기 싫어서 다른 사람 시간 뺏는 건 무능한 거니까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잘 생각해보라고 했었는데요. 이게 제일이가 찾은 방법은 무조건 많이 봐보는 거였어요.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딱 1인분은 할 수 있도록 말이죠. 아기가 잘못될 것 같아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초음파를 보러 온 산모는 제일이 덕분에 불안감을 떨쳐낼 수 있었는데요. 초음파를 잘 못 봐서 느리기 때문에 오래 보는 거 전문이라고 말하며 초음파를 꼼꼼히 봐주는 제일이 왜 이렇게 예쁘냐고요. 제가 산모였어도 빨리 정확하게 후루룩 봐주는 것도 너무 고맙지만 불안도가 높은 상황에서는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해주면서 봐주면 너무 고마웠을 것 같아요. 그렇게 꾸준히 많이 초음파를 본 제일은 발견하기 쉽지 않은 자궁 파열을 알아챘습니다. 똥과 난소종양도 구분하지 못했던 제일이가 이렇게 발전을 한 건데요. 진짜 꼴찌인 게 뭐가 중요하냐고요. 이제 시작인데. 나갈 때 1등으로 나가면 되죠. 근데 서정민 교수가 아기를 낳으면 걱정거리 더 많아지는데 이게 다 애들이 주는 행복값이다 라고 생각해야지 어쩌겠냐고 할 때 저 완전 울었잖아요. 진짜 아이를 낳고 키워보니 임신했을 때가 제일 편했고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면 편해지려나 했더니 아이가 스스로 자유롭게 하는 일들이 많아지니까 걱정거리가 더 늘어나더라고요. 한편 난임이었던 이영애 언니 주영은 마지막으로 임신을 시도해보기 위해 난자 채취를 했으나 배양에 실패했습니다. 몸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임산부가 아니라 임산부 배려석에 앉지도 못하는 주영의 모습에 눈물이 났는데요. 참 그러고 보면 엄마가 되는 것도 엄마로 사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과연 주영은 앞으로 엄마가 될 수 있을까요? 한편 종로 율제에 홍도가 흉부외과 협진을 왔는데요. 전 홍도가 표남경의 남자친구가 아닐까 했었는데 테니스 동호회였더라고요. 아니 제일이의 인맥은 도대체 어디까지 뻗쳐 있는 거냐고요. 제일이에게 질문을 던지는 홍도의 모습에는 준환이가 있었는데요. 준환이가 지난번에 등장했을 때 오이영에게 막 질문하면서 올해 전공의 3명 들어왔는데 한 명은 어제부터 연락이 안 된다며 서정민에게 한 명만 달라고 했었는데 우리 홍도도 CS 1년차 없어서 제일이에게 질문 막 해보는 게 너무 웃프더라고요. 한편 명은호는 구도원에게 논문 자료 조사부터 결과 해석까지 다 시켜놓고는 도원이 쓴 부분이 미흡한 부분이 있어 내가 새로 만든 부분이 많다며 도원을 공동 1저자가 아닌 제2저자로 논문을 제출했습니다. 거기다가 제출 전에 말하지도 않고 까먹고 실수로 말하지 않은 척 했는데요. 너무 속보이는 말과 행동이 진짜 역겹더라고요. 도원이 명은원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건 사람은 버릴 순 있어도 고쳐 쓰지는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개선할 수가 없는데 따져봐야 내 감정만 소모되니까 오히려 손해라고 생각했죠. 근데 그 논문으로 최우수상 받은 명은원이 구도원에게 상금을 주면서 교수님들 앞에서 입단속을 하라고 하는 건 진짜 선 넘은 거잖아요. 솔직히 구도원이 나중에 명은원이랑 또 논문을 같이 할 리도 없고 명은원의 도움을 받고 싶지도 않을 텐데 반성하고 있다. 까먹고 말 안 한 건 내 실수다. 다음에 같이 하면 이런 일 절대 없다. 다음에 구도원 논문 도와주겠다. 이런 말은 어이가 없는 거죠. 이에 이영은 은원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하셨다고 딱 꼬집어 말했고 사과를 안 하고 넘어가려 했던 은원은 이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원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이에 도원은 한편으로는 후련하면서도 앞으로 이영이 명은원에게 찍혀 병원 생활이 쉽지 않을 것을 걱정하는 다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과연 명은원의 최후는 어떻게 될까요? 한편 6회에서는 사비와 남경의 대립이 이어졌습니다. 도원이 사람 고쳐 쓸 수 없다고 생각해 그냥 그러려니 하는 편이라면 사비는 고치든 못 고치든 그건 내 알바가 아니고 피해본 건 난데 왜 내가 참는 것까지 해야 되냐며 무조건 할 말은 하는 인물이었는데요. 근데 남경이가 환자 앞에서 사비 뒷담화 한 걸 사비가 오이영 욕한 거라고 생각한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자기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긴 어려운 거죠. 한편 7회 예고에서는 구도원이 3일간 휴가를 떠난 후 좌충우돌하는 1년차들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특히 1년차들은 산부인과는 절대로 친해질 수 없는 마취과, 응급의학과, 소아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근데 엄슬생은 언제나 모든 갈등을 서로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왔으니 7회에서는 1년차들이 협력하여 일하는 방법을 알게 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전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